안녕하세요. 젊은 할매 정으니의 락락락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이랑 촉감놀이 2탄 할 거예요. 2탄. 와, 촉감놀이 뭐 가지고 할까? 제이야? 미역, 미역, 요플레, 두부 가지고 할 거예요. 제이가 만져보고 무슨 느낌인지 직접 느껴볼 거예요. 여러분 이따 만나요. 그래, 빠이빠이. 미역이랑 두부랑 요거트 준비했어요. 지금 미역은 하룻밤 물에 담궈 놨다가 짠기를 다 빼고요. 아주 부드럽게 불려놨어요. 그리고 두부, 요거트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오늘 촉감놀이 할 거예요. 아, 이거 익었네? 손 어디 갔어? 손이 나와야죠. 슝, 슝슝슝슝 손이 나왔네요. 아? 할머니 일자 눈썹, 제이도 일자 눈썹 할까? 제이도. 아니, 제이 이쁘게 하자. 제이 이쁘게 합시다. 할머니처럼 이렇게 해줄까? 할머니처럼? 제이 봐봐. 안 붙네. 제이 봐봐. 아, 됐다. <laughs> 또 한쪽 더 하자. 만져봐. 어휴, 잘 만지네. 만져봐. 쪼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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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지? 응. 또 만져봐. 제이야, 이것 봐. 할머니 수염. 이렇게 할머니 수염한다? 할아버지다. <laughs> 제이야, 할아버지다. 수염. 아, 웃겨? 웃겨? 제이도 만져봐. 이렇게 만져봐. 어때요? 어때? 미끌미끌 미끌미끌. 와, 길다. 이것 봐. 제이야, 이것 봐. 와, 이렇게 기네? 제이야, 이것 봐. 우와, 할머니 왕관. 슝! 할머니 왕관이네. 이거 떼봐. 이렇게 떼봐. 어, 수염 떨어졌네? 제이 수염 떨어졌네? 제이 수염 떨어졌어요. 제이야, 제이야. <laughs> 제이야, 이것 봐. 우와, 할머니랑 닮았네, 수염? 아하하, 할머니랑 수염 닮았네. 수염이 닮았네. 너무 다리에도 이렇게 했어? 다리에도? 이거 미역이 바다에서 나오는 거야. 이거 먹는 거야. 미역국 끓여 먹는 거, 제이야. 근데 오늘 제이 한번 만져봐. 이것 봐. 이야, 이렇게 길어. 슝, 잡아봐.
<laughs> 짝짝꿍 하는 거야? 짝짝꿍. 할머니 주려고? 할머니 주려고? 아, 두부 만져봐요. 싶었어? 제이야, 이것 봐. 와. 이 두 손으로 잡아봐. 두 손으로. 우와. 말랑말랑말랑. 우와. 여기 또 만져봐. 제이야, 여기 두부 있네. 슝. 오. 제이야, 여기도 있네. 여기 있네. 제이야, 냠냠냠냠. 이거 플레 만져보자. 우와, 무슨 느낌일까? 손으로 만져봐, 이렇게 손으로. 여기도 발랐어요? 마사지 하네. 제이 마사지. 이거 잡고 해보자. 할머니, 아! <laughs> 할머니 안 줄 거야? 손으로 이게 어때? 말랑말랑말랑. 제이 다리에도 마사지 할까? 송송송송송송. 슝 슝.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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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제이 이거 만져봐. 다리 만졌어, 제이도? 미끌미끌미끌하지, 제이야? 헉, 우와, 이게 뭐야? 미끌미끌하지, 제이야? 미끌미끌미끌 미끌미끌미끌 미끌미끌. 여기도 만져봐. 올라갑니다. 줄까? 줄까? 알았어, 알았어. 미끄러워서 그릇이 잘 안 잡혀지지? 여기 있다. 여기 만져봐. 슝. 제이 손 미끌미끌미끌. 여기도 미끌미끌. 만져봐, 이렇게. 푹 잡아봐. 제이 발에 마사지. 제이 발에 마사지. 마사지. 손으로 만져. 미끄럽지? 미끄러워서 안 잡아지지, 제이야? 물고기 있고, 가재 있고, 와, 돌고래도 있어요? 할머니 손 봐. 할머니 손, 할머니 손. 만져봐. 느낌이 이상해? 이거 만져봐.
지금 온 몸에 다리에 요플레를 이렇게 발라줬더니 느낌이 이상한가 봐요. 촉감놀이 2탄 미역, 두부, 요거트 가지고 만지고 놀았어요. 재밌었어요, 제이가? 응? 제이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구독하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제이 나오나 봐. 제이 촉감놀이 끝나고 목욕하고 이쁘게 하고 나왔어요. 두부 만지고 미역 만지고 요거트 만지고. 와, 제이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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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유 신났어. 제이가 재밌게 잘 만져봤지?